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동부도 우리 부모님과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 위해서 크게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설 연휴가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기쁘십니까? 가정주부들은 긴 연휴가 <laughs> 별로 기쁘지 않다고 얘기를 종종 해요. 어, 설 명절이나 추석 명절 이후에 가정법원에 송사 사건이 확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있었던 감정들이 오랜만에 가족이 만남으로 말미암아 감정이 폭발하여서 더 이상 함께 살지 못하겠다 하여서 소송을 벌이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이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젊은 주부는 가정상담소에 이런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오랫동안 결혼하여서 시댁에만 다녔는데 어느 한 해는 이번에는 좀 친정집 먼저 갔으면 좋겠다 했더니 남편이 무슨 소리를 하느냐고, 시댁에 어르신들이 계시는데 그 어느 나라 법이냐고. 그래서 이번에는 도저히 못 참고 나는 친정집으로 남편은 시댁으로 갔습니다. 앞으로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글들이 올라온 것을 봤습니다. 옛날에는 상상치 못했던 일들입니다. 대가족 사회 속에서는 여러 자녀가 있었기에 에, 뭐 여성이 결혼하여 시댁을 섬기고 하는 것이 보편화되었는데 지금은 많이 낳아야 둘, 둘도 안 되잖아요. 한둘을 낳고 그러다 보니까 딸 하나 가진 집안에 있었, 있었, 있는 경우는 딸이 출가하고 난 이후에 늘 시댁만 가고 혼자 외로이 계시는 친정 부모님을 섬기지 못함에 대한 그 고민들이 깊어지고, 이런 것들이 옛날 전통과 지금의 문화와 갈등을 빚음으로 어려운 경우를 보는 일들이 가정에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뿐만 아니라 자녀 양육하는 방법, 부부간의 문제, 또 세대 간의 갈등들이 첨예하게 대립해 있어서 오늘날 가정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설 명절에 즈음하여서 가정 안의 갈등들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그 원인은 무엇인지 찾아보고 본문 중심으로 가정 안의 모든 갈등들이 설 명절 전후로 해서 해소되고 평화가 도래하는 복된 이 가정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갈등은 어디로부터 올까요? 갈등은 바로 삶의 방향, 인생의 가치관이 다른 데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삭 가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이 마흔에 결혼하여서 육십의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 야곱과 에서를 낳습니다. 여러분, 이십 년 세월이 참 긴 세월이었거든요. 얼마나 자녀를 기다렸겠습니까? 이십 년 만에 자녀를 낳았으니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니까 잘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 앞섰겠지요. 그런데 남편 이삭과 아내 리브가의 자녀에 대한 생각들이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읽었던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는 남편 이삭과 아내 리브가가 각각 에서와 야곱을 사랑했다는 내용들이 잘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십 년 만에 어렵게 쌍둥이 자녀를 낳았는데 아버지 이삭은 또 산의 대장부처럼 들 사람처럼 사냥하여서 씩씩하게 자라가는 큰아들 에서가 이 가문의 중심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를 많이 아끼고 사랑하는 반면에 어머니 리브가는 늘 집안에서 엄마를 거들고 도와주는 둘째 아들 야곱을 사랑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지 편애적이라기보다는 아버지 이삭은 전통적인 혈통을 중요시 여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도 그런 문화가 오랫동안 지속되었잖아요. 장자 우선 위치. 장자가 참 잘 돼야 된다는 것 때문에 장자에 올인했던 적이 있었지요. 이 당시 문화도 비슷했던 것으로 보여지고, 아니 장자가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문화보다 더 강력한 장자 문화권을 가졌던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이삭은 큰아들 에서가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에서에게 장자권과 축복권 모든 것이 옮겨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를 더 사랑하고, 그런데 어머니 리브가의 생각은 좀 달랐던 이유가 뭐냐면은 혈통적인 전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이를 임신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먼저 기억했거든요. 그 말씀에 보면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이 구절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신 중에 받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겼던 인물이 어머니 리브가였습니다. 그러니까 두 부부가 어렵게 이십 년 만에 자녀를 낳았으나 자녀들에 대한 삶의 가치관, 태도가 달랐던 것입니다. 갈등은 이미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혈통을 중시하여 장자 우선으로 여겼던 남편 이삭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작은 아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아내 리브가의 삶의 가치관과 방향이 이미 처음부터 어긋난 것이 갈등의 씨앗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 안의 갈등을 다루게 되는데 갈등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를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갈자는 칡 갈자에 등나무 등자를 씁니다. 칡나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등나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그래서 등나무와 칡이 한 나무를 올라타고 갈 때는 서로 어긋납니다. 그래서 한쪽이 한쪽을 억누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일한 방향으로 올라가면은 서로 서로 자랄 수 있는데 서로 어긋나니까 상대 주기를 억누릅니다. 여러분, 이 칡이나 또 등나무를 보면은 굉장히 그 힘이 강력해서 상대 나무를 억누르는 것을 많이 보게 되죠. 이걸 보고 만든 단어가 갈등입니다. 칡과 등나무의 방향성이 다름으로 오는 그 서로의 억누름, 아픔, 이게 갈등이죠. 가정 안에 많은 갈등의 요소는 바로 이런 삶의 가치관, 생각이 다름에서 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뭐 어마어마한 사건 때문에 우리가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아주 작은 미세한 것이지만도 생각의 차이, 삶의 방향성, 가치관이 다른 데서 갈등이 시작된다는 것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가정 안의 갈등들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창세기 본문 중심으로 말씀을 계속 풀어나갈 것입니다. 자, 가정 안의 갈등들은 이 삶의 가치관, 방향성이 달라서 오는 것이라면 이를 어떻게 해소해야 하는가? 그 첫 번째는 서로의 삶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자리에 앉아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해라는 영어 단어 understand의 문자적 의미를 잘 압니다. 언더, 아래, 스탠드, 서다. 아래 서보는 거죠. 상대편의 자리에 서보는 거예요. 이게 이해입니다. 오늘 쌍둥이로 태어났던 에서와 야곱은 부모로부터 이미 갈등 구조 가운데서 양육받고 자라왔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큰아들 에서에게 장자권과 축복권을 모두 옮겨주고 장자 중심으로 이 가문이 든든하게 서가기를 원하셨고, 어머니 리브가는 하나님의 말씀 받았던 복중의 그 말씀 중심으로 작은 아들이 이 후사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이런 갈등 구조로 인해 가지고 아버지는 큰아들, 어머니는 작은 아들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구조 자체가 갈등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훈육받았던 에서와 야곱도 똑같은 갈등을 그대로 경험하게 됩니다. 큰아들은 어떻든 장자권을 유지하고 싶어 했고 아버지 축복권을 갖고 오고 싶어 했는데 이 사실을 미리 눈치챈 어머니와 야곱은 배고픈 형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옵니다. 그리고 눈 어두운 아버지를 속입니다. 그 속이는데 조종 역할을 했던 인물이 어머니 리브가였습니다. 어느 날 나이가 들고 이제 죽음에 가까이 온 아버지 이삭이 큰아들 에서에게 축복을 하라고 한다. 얘야, 너 사냥 가서 요리를 해오라. 그럼 내가 너에게 축복해 주겠다는 이 소식을 어머니가 몰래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잖아요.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다가 얘야, 너 아버지가 너 큰 형에게 축복해 준단다. 형이 지금 사냥한 사이에 있으니까 집에 있는 염소를 잡아다가 아버지에게 요리하여 드리고 내가 큰아들 에서라고 말하라. 그랬더니 야곱도 생각이 없나요? 어머니, 아무리 아버지가 눈이 어두우셔도 형 모르고 나를 모르겠습니까? 형은 몸에 털이 많은 사람인데 저를 만져보면 금방 알 건데요. 큰일 날 일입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했을 때에 어머니 리브가가 얘야, 다 생각이 있단다. 잡은 염소의 털을 너 몸에 붙이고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하여서 변장하여서 아버지의 축복권을 가로챕니다. 이게 어머니가 했던 역할입니다. 이런 일들로 인해 이 갈등이 지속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하루아침에 전쟁이 일어나죠. 이 사실을 눈치챈 큰아들 에서가 칼을 빼어 동생을 죽이겠다고 덤비자 어머니가 하루아침에 두 아들을 잃을 수 있겠는가? 너 형이 이렇게 감정이 폭발하여 너를 죽이고자 하니 너는 먼 북쪽 외삼촌 계신 하란 지역으로 떠나가라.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 갈등의 구조를 해소하지 못하고 분리되고 맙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이걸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할 때에 분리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적인 가르침입니다. 오랜 갈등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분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함께 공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야곱과 에서의 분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갈등과 대립의 관계가 어떻게 해소되었는가요? 오랫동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이 갈등 관계가 지속되었는가 하면 이십 년 동안이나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어려움과 갈등과 또 고통이 있으면 사람들은 우리를 이렇게 위로합니다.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린다. 마, 잊어버려라. 그런데 갈등의 구조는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갈등이 이십 년 지나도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속고 속는 세월이 너무 싫어서 이제껏 애지중지 모았던 짐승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얍복강 저편에서 형이 군사 사백 명을 이끌고 자기를 맞이한다는 소식을 누가 알려줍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직 형이 이십 년 전에 했던 일들을 기억하고 마음의 분노를 품고 동생을 죽이겠다고 군사를 대동하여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장면을 보면은 가정 안의 갈등의 관계가 세월이 지난다고 쉽게 해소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이십 년 세월 지나도 이를 바득바득 갈며 군사를 대동하여 죽이겠다고 덤볐던 인물이 에서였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은 아무런 의지, 아무런 생각 없이 지내는 세월이 그냥 묻혀지는 것이 아니라 갈등의 관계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풀어내야 되잖아요. 그 야곱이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야, 형 참 대단하다. 이십 년 동안 아직도 나를 죽이려고 덤비는구나. 내가 이십 년 전에 죽이겠다 덤벼서 집을 떠나고 이십 년 세월이 지나고 난 뒤에 다시 돌아옴에도 불구하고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군사 사백을 데리고 나를 죽이겠다니. 아마 그때 야곱은 형의 마음을 생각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자기도 나이가 들었고 철이 들었었고 외삼촌 집에서 속고 속는 많은 세월을 통하여 고난을 당하면서 형이 그때 그 자리에 내가 있었더라면은 그 배고픈 형에게 밥 한 그릇 드릴 수 있는데 그 팥죽 한 그릇 이용하여서 형의 장자권을 내가 빼앗아 눈 어두운 아버지 속에서 형이 받아야 될 축복권을 내가 빼앗아 왔을 때 형은 모든 걸 잃어버렸잖아요. 장자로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속이 상했겠는가. 내가 그 자리에 들어서 보니 형 입장 이해되겠다. 이해하고 그 형의 입장에 서서 생각해보고 이제 야곱의 태도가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정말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은 소와 양떼를 떼를 나누어서 다 형에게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장면이 오늘 삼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오늘 삼십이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이 장면 보면은 야곱이 형의 입장에 서서 아, 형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얼마나 힘든 세월을 보냈었을까를 생각했던 동생 야곱의 마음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갈등을 해소하려면은 상대방이 살아왔던 삶, 상대방이 말했던 그 언어, 몸짓, 눈짓, 이거 다 보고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내가 그 자리에 서볼 때에 그때 형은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이럴 때 오랫동안 갈등 구조에 있었던 것들이 봄눈 녹듯이 녹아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갈등 구조를 그냥 세월에 맡기고 그냥 묻어두지 말고 그 자리에 서보는 거예요. 형님은 동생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를 생각해보고, 동생은 형님은 장자의 직분을 갖기 위하여서 동생 챙긴다고 얼마나 힘든 세월을 보냈을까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서로의 자리에서 서로를 이해해보는 거. 이게 갈등을 풀어나가는 첫 번째 단초가 됩니다. 앞에 나왔던 친정 가야 되느냐 시댁 먼저 가야 되느냐 할 때에 만약에 이렇게 해, 서로 이해했다면은 갈등이 해소되지 않았을까요? 여보, 가만히 생각해 보니 처음 보면은 화가 났는데 당신도 집에 딸밖에 없어서 명절만 되면은 십수년 동안 장인 장모님이 외롭게 명절을 보냈었을 것 생각하니까 참 마음이 좀 그러네. 당장은 안 되지만도 어, 저도 아버지 어머님께 말씀을 드려서 앞으로는 에, 설날에는 시댁, 추석에는 처갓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설득 한번 해보지요. 이게 설득 이해거든요. 남편은 아내 자리에 서서 이해해보고 아내는 남편 자리에 서서 생각해보는 거죠. 이런 서로의 자리에 서서 이해해 볼 때에 이 갈등 구조가 풀릴 것입니다. 나만 생각하고 내 생각만 끊임없이 주장하면은 갈등의 구조는 절대 해소되지 않습니다. 서로의 자리에 서보는 거예요. 야곱은 이십 년 세월이 지나는 동안에도 갈등이 해소되지 않자 비로소 형의 마음을 알아보기 시작한 겁니다. 아, 형이 그때 배고플 때 장작 명물을 내가 빼앗아오고 축복권 가로챘을 때 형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걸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이 형의 자리에 서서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이 갈등 구조가 조금씩 조금씩 풀려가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그래서 가정 안의 갈등과 형제 간의 어려움과 위기가 놓여 있다면 서로의 자리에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갈등 구조를 해소하려면요, 물질적 보상도 따라가면 좋습니다. 물질을 나누는 거죠.
우리는 갈등 해소 첫 번째 단계로 먼저 상대 자리에, 자리에 서서 이해하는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물질을 나눔으로 해소되는 과정이 이르는 것을 성경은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형의 마음을 풀기 위해서 소떼와 양떼, 이제 그 모았던 것을 모든 것을 보내거든요. 여러분, 이 물질을 보내는 것은 그냥 단지 물질이 아니에요. 사실은 물질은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물질은 그냥 물질이 아니에요. 내 온전한 마음, 용서하고 싶은 마음, 화해하고 싶은 마음들이 깃들은 어떤 마음의 표현이 물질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물질은 단순히 물질이 아닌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년 어렵게 모은 소떼와 양떼를 보내었더니 사백 명을 동원하여 동생을 죽이겠다는 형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이 길어서 다 읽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삼십삼 장 사 절로 넘어가면은 이런 장면이 연출됩니다. 형 에서가 달려와서 동생 야곱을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울었다는 이 의미는 감정이 풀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정이 냉랭하면 절대 울지 않습니다. 눈에 도끼가 있죠. 군사 사백을 이끌고 왔을 때는 죽이려고 덤볐을 때 그때는 마른 눈이었을 거, 건조한 눈이었을 거고 눈에 핏기가 있었을 것인데, 오늘 동생을 이십 년 만에 만나고는 목을 어긋 안고 입을 맞추며 울었다라는 장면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해빙된 거죠. 풀리게 된 거예요. 이유가 어디서 있었을까요? 동생이 이십 년 어렵게 모은 모든 재산을 나에게 보내주는 그 사건을 통하여, 아, 이 동생이 정말로 형의 입장을 이해하고 형을 위로하는구나, 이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갈등의 모든 구조가 이십 년 만에 완전히 해소가 됩니다. 여러분, 물질이 있어 형제간에 나눌 수 있다면은 나누십시오. 갈등하며 내 물질 내가 가지며 사는 것보다 물질을 나눔으로 형제가 하나 될 수 있다면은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대부분 가정 안에 오늘날 갈등이 어떤 갈등입니까? 진리 때문에 싸웁니까? 많지 않아요. 대부분은 물질입니다. 거의 십중팔구 재산 때문에 다 싸웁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우리 주변에 허다하게 보게 됩니다. 잘 지내던 형제들이 마지막 유산 때문에 싸우는 경우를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친인척들 가운데도 일어나고요. 우리 이웃들 가운데 이런 일들은 허다하게 있는 일들입니다. 뭐 대단한 진리의 싸움 때문에 싸우는가? 그렇지 않더라고요. 대부분 물질 때문에 싸워요. 끝까지 싸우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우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봐서 알 겁니다. 아라비아의 어떤 상인이 마지막 임종시에 아들 셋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얘들아, 나에게 말이 열일곱 필 있는데 큰아들은 장자이니 이분의 일을 갖고, 둘째는 삼분의 일을 갖고, 막내는 구분의 일을 가져가라. 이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열일곱 마리 이분의 일은 아동부 몇 마리예요? 아, 예, 오늘 산수 시간입니다. 팔 점 오 마리죠. 열일곱 마리의 삼분의 일은 오 점 육육 마리예요. 산수는 빠르게 해야 됩니다. 열일곱 마리의 구분의 일은 일 점 팔팔 마리예요. 그런데 큰 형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동생들아, 내가 형이니까 이분의 일, 뭐 팔 점 오 그거 생각하지 말고 아홉 마리 내가 가지겠다. 그러니까 동생들이 야단이 났습니다. 이분의 일이 넘잖아요. 이분의 일을 가져가는데 왜 아홉 마리 가져가려 합니까? 둘째가 이렇게 막, 그럼 나도 뭐 여섯 마리 주세요. 형과 밑에 동생이, 그것도 뭔 말입니까? 오 점 육육인데 왜 여섯 마리 달라는 겁니까? 그것도 분에 넘치는 주장입니다. 막내도 화가 나가지고 나도 구분의 일이지만도 두 마리 주소. 이래가지고 싸웠는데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열일곱 마리 가지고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구분의 일 나누는데 도저히 뭐 말을 뭐 다리를 떼가 가든지 뭐 이래야 되는데 살아있는 말을 나눌 수는 없고, 이래가지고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오히려 이 말 나누는 문제로 대판 싸우게 돼가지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어느 날 저녁에 여행 중에 있던 한 수도자가 그 집에 묵게 되었습니다. 하룻밤을 좀 묵게 해달라고, 잘 곳이 없다고. 집안 분위기가 냉랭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삼형제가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아버지 남긴 말 열일곱 필로 야단이 나가지고 어려운 중에 있는데 혹시나 이게 지혜롭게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알려주시면은 하룻밤 묵게 해주시겠다고.
그러자 이 수도자가 아무리 생각해도 열일곱 마리 가지고 나누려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자 이 수도자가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가져온 말 한 필을 드리겠소. 그럼 아동부 친구들 열일곱 마리 한 마리 더하면 몇 마리입니까? 열여덟 마리죠. 자, 열여덟 마리 가지고 이제 아버지 유언도 나누기 시작합니다. 열여덟 마리의 이분의 일을 나누니까 아홉 마리. 딱 따붙더라. 이, 구, 십팔이니까. 열여덟 마리의 삼분의 일은 여섯 마리. 구분의 일은 두 마리. 정확하게 나누어진 거예요. 그런데 나누고 나니까 전체 합이 몇 마리가 나누어진 거예요? 구 더하기 육 더하기 일은 얼마예요? 십팔입니까? 십칠입니까? 십칠이죠. 세상에 정확하게 나눴는데 나눈 숫자는 얼마? 십칠이에요. 그럼 말이 한 마리 남았습니까? 안 남았습니까? 한 마리가 남은 거예요. 그러자 삼형제 깜짝 놀라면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네. 그러자 한 마리 남았으니까 한 마리는 원래 수도사에게 돌려줍시다 해가지고 돌려주게 된 거예요. 희한하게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구분의 일로 나눴는데 한 마리가 남은 거예요. 이 우화 속에 많은 교훈들이 있겠지만도 저는 이 오래된 이 우화를 통하여 많은 것을 깨닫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만들어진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왜 아버지가 열일곱 마리의 말을 두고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구분의 일을 나누라 했겠는가? 이 의미를 잘 새기라는 것이죠. 열일곱 마리 가지고는 수리상으로는 계산이 안 되는데 한 마리 들어가서 열여덟 마리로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구분의 일을 하니까 딱 나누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또 한 마리가 남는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왜 유산을 이렇게 나누어 주라 하는 이 의미를 우리가 되새길 때에 새로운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세 아들 중에 누군가 내 것을 한 마리 넣을 때에 나눔이 가능해지고 나누고 난 뒤에도 한 마리 다시 떨어질 수 있다는 아마 이 교훈을 주기 위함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오늘 가정 안의 모든 갈등들이 뭐 진리 때문에 싸운다, 그, 그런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대부분은 재산 싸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어라, 그리하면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아라비아 상인의 이 우화처럼 내 거를 내어놓을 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균등하게 나누고도 한 마리가 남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형제 안에 내 것 가지고 내 것 챙겨서 갈등과 아픔으로 일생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오히려 내어놓음으로 모두가 화해할 수 있다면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명절 때마다 왜 싸우고 왜 다투고 형제는 왜 갈등이 일어납니까? 다 자신만 알고 자기 것만 챙기려 하고 내어놓으지 아니하려는 데서 위기와 갈등은 언제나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어릴 때부터 형제에 대한 이해, 그 내 걸 내어놓음으로 형제가 다 화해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선택하리라, 이런 마음 먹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